이번 실습에서는 이미 OSPF가 구성되어 있는 네트워크에 hello interval과 dead interval을 변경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링크의 대역폭을 수정해서 기본 OSPF routing 구성을 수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OSPF는 이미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hello interval과 dead interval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1에서 serial 000의 hello interval을 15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nconf t, 먼저 인터페이스에 들어갑니다. 다음 IP OSPF hello interval 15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dead interval은 hello interval의 4배를 주어야 하기 때문에 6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IP OSPF dead interval 60. 이렇게 R1에서 타이머를 변경하게 되면 R2와의 OSPF 연결이 끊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결의 양쪽이 동일한 타이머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OSPF 연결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R2에도 동일한 타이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Enconf t int ss int serial 000에서 IP OSPF hello interval 15, IP OSPF dead interval 60. 이렇게 타이머를 각각 동일하게 주면 다시 OSPF가 연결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R1의 대역폭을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역폭을 변경하기 전에 PC1에서 웹서버로 가는 경로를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cert 웹서버 주소는 64.100.1.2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4번의 단계를 거쳐서 웹서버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역폭을 수정해서 이 경로가 어떻게 변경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1에서 bandwidth 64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기본 serial의 대역폭은 1544kb입니다. 이렇게 변경한 후에 다시 웹서버로 tracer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역폭을 변경하고 나면 이제 더 낮은 cost 경로인 R1에서 R3로, R3에서 R2로, R2에서 웹서버로 전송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링크 속도는 변하지 않고 이제 OSPF 프로세스가 이런 최적의 경로를 계산하는 데 사용되는 이제 metric 값만 변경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PC에서 웹서버로 ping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ing 64.100.1.2입니다. 네, PC1에서는 성공적으로 ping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C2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1.1.2입니다. 네, PC2에서도 웹서버로 성공적으로 ping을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PC3에서 웹서버로 보내보겠습니다. 64.100.1.2. 네, PC3에서도 ping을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모든 PC에서 정상적으로 ping을 성공하였으면 이제 OSPF 구성이 모두 끝난 것입니다. 이제 이번 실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